예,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조금 오늘 개념만 살피고 좀 짧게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첫째 시간에 1시간 반 동안 다시 이제 rewind 해가지고 들어보시면은 들어보셔야 되는 그런 복잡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알 필요는 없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병뚜껑을 따가지고 물을 마시는 그 병뚜껑 안 따고 물 마시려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병뚜껑을 따서 물을 마시고 물을 마신 뒤에라야 물의 성분이 파악이 되고 이렇습니다. 마시고 나서 이제 눈 감고 마셔봐라 이래가지고 딱 마시고 나면 아, 이 콜라네. 이거는 물이네. 이거는 감주네. 눈 감고 이렇게 감별할 수 있잖아요. 블라인드 테스트 하듯이. 그래서 이 눈, 코, 입, 귀 이것이 우리가 흔히 이제 그냥 뭐 무조건 보지도 마라, 듣지도 마라, 신경을 잊어라 이런 얘기도 하지만은 그걸 통하지 않으면 갈 길이 결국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도둑놈을 잡으려면은 결국은 그 서장에 나오죠. 뭐까지 잡아야 된다? 장물아비를 잡았을 때 망잡이나 그 도둑의 행동대원 잡아가지고는 그 별 볼 일 없다는 거예요. 망잡이나 도둑놈 행동대원을 도둑질하는 그 가를 잡는 게 문제가 아니고 마피아 그 쫄병들 잡아가지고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죠?
네.
마피아 쫄병들 잡는 거 가지고 마피아 소탕이 되지를 않고 마피아 속을로 가가지고 마피아 대빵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거는 그 대빵이 누구냐라면은 업식입니다. 업식. 그거는 오직 부처님만 잡을 수 있다. 그거는 견성성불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쫄병들 짜잘구리하게 잡는 걸 우리는 서장에서는 뭐라 하냐면 여석 압초라. 쫄병들 몇 명 잡았어요. 그 조금 있으면 또 다른 쫄병이 또 와. 쫄병만 잡아가지고 해결 안 되잖아요. 그 쫄병을 잡는다는 말은 우리가 금방 분심이 일나고 욕심이 일나고 욕심 그런 걸 잡을 게 아니고 욕심을 일으키는 근원의 자리 있잖아요. 욕심을 조정하는 이 전선을 만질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이런 대목은 지금 스위치를 켰기 때문에 왔잖아요. 스위치 켜기 전기가 보이잖아요. 아, 저 전기가 왔구나 이렇게 짐작을 해요. 분별 사식으로 유를 흘러 저 전기 그 스위치를 안 올리면 저 불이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모르죠.
네.
그 스위치라고 하는 개념이 여기서 기신론에서 보면 지상이에요. 지상.
네.
그 지상은 이쪽으로 붙으면은 육식에 붙으면은 환한 작동을 하고 탁 꺼보면은 전기가 꺼진 건 아니에요. 한쪽은 또 전기가 계속 흐르고 있어요.
네.
제 8식이 흐르고 있다고.
네.
그죠?
네.
그리고 팔식에 요 전기가 여기 오는 게 아니고 가만 전기가 타고 타고 변전소 해가지고 계속 타고 들어가고 어디서 가는 거예요? 발전소까지 간다. 그렇죠? 발전소 가서 그 전기가 다 모여가 있지요. 그런데 그것도 가만히 유체가 어디서 왔는가를 보니까 전기는 바람에서 오는 풍력에도 오고, 전기는 수차에서 오는 수력에도 오고, 전기는 에너지를 하력, 에너지 차이점에서 얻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죠? 아, 하력에도 오고, 전기는 본래 있었다 없었다? 아, 없어서 지나가는 바람을 모으고 지나가는 물의 그 에너지 동력을 이용해가지고 이와 같이 돌아왔잖아요. 그 근원에 보면은 아, 마음이라고 본래 없는데 인연을 따라서 바람을 따라서 물을 따라서 불을 따라서 이와 같은 내가 업을 짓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그러니까 업에 대해서 충실할 줄 아는 겸손한 마음이 생겨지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본심을 쓴다 하고 자비심을 쓴다 하고 이랬죠. 그 잘못 써가지고 본래 없는데 이래 보면 도덕적으로 굉장히 문란해집니다. 도덕성이 무너져 버려요. 본래 없는데 도둑질 해버리고 본래? 그건 안 됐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그 원효 스님께서는 그 대목을 이렇게 놨어요. 덕이죠. 뜻을 얻은 사람은 모든 게 진실이다. 거짓말도 진실이고, 뜻을 얻지 못한 사람, 잃어버린 사람은 아무리 훌륭하게 좋은 말을 하고 아름답게 치장을 하더라도 그 안에는 향기가 나지를 않는데, 똥을 포장해가지고 아무리 뭐 좋은 포장해가지고 뭐 칠보 포장을 해보면 많아요. 이거요. 똥은 똥일 뿐이고, 향이라고 하는 걸 뚝배기로 이렇게 가마니 떼기로 덮어놔도 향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그런 대목까지만 해놓고 잠시 오늘 그래도 좀 희망을 가져. 강의 중에 제일 명강의가 휴강이고, 그 다음에 <laughs> 조금 일찍 끝내는 거예요. 항상 이게 5분에 1분에 흥분해가지고 늦게 끝낼 때마다 좀 미안스럽기도 하고 그렇더라고. 저는 여기 올 때 굉장히 뭐 여러분들 만나서 기쁘고 제 자신도 기쁘고 그래요. 그 강용원이 있어서 더 기쁘고, 예? 그 햇빛이 있어서 기쁘고 바람이 있어서 기쁜데 여러분들 어때요? 제 만나니까 기분이 나쁘죠? 좀 뽑히니까. <laughs> 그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오늘은 이 심생멸 인연을 이제 그만큼 설명했으면은 이제 됐고, 심생멸 인연의 이제 뜻을 설하는 데 있어서 심생멸 인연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요. 하나는 오의가 있어요. 이 의라고 하는 거는, 자, 이거 어도 할 때 의미라 할 때 의자 있지요. 이걸 번역할 때 이걸 갖다가 유식에서는 뭐라고 번역해요? 말라.
말라식을 의라고 해요. 예? 예, 말라식을 의라고 하네. 그 심의식 하잖아요. 그죠? 심은 제8식이에요. 여기 심에 의지한다 해놨잖아요. 이건 제8식에 의지하는 겁니다. 그런데 업식, 전식, 현식이 전부 다 여기 의에 속하기는 해요. 의에 속하고 지식이 구체적으로 의에 해당하는 거라. 예? 그러면은 이 지식이 이거 심에 의지하고 의에 이거 상속은 요 의에 해당은 되지만은 의라고 하는 의근에 의지해서 뽑아져 나온 뭐가 되는 거예요? 의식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이제 의근과 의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안근과 안식이 있어요. 눈에 안근을 이용해서 안식이 돋아나잖아요. 이근에서 이식이 돋아나잖아요. 그죠? 원효 스님이 거기서 이거는 굉장히 이가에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굉장히 다단하게 복잡한데 제7식이 있다고 증명하는 소리를 원효 스님이 여기서 거품을 물고 얘기해요. 여기가 아니고 저 앞에 아마 이 제7식은 지상은 말라식인데 여기서 그 안식이 안근에서 생기는 것처럼 의식은 제 상속식은 어디에서? 의근에서 생긴다. 그럼 의식과 의근이라고 하는 의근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구체적으로 없어요. 그 의근이 없는데 그럼 그 의근이 어디서 생기지는? 지금 돋아났던 의식 있죠? 이것이 바로 죽으면은 깔아앉아요. 그게 다시 뿌리가 돼가지고 다시 의식을 뿜어내요. 조금 전에 생각이 의근이 되는 거예요. 아니, 어디 장소가 있는 게 아니고. 이해 가십니까? 이것이 찰나 생멸하는데 1찰나에 900번이나 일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 빠르죠? 그러니까 요것도 제가 각자 성자 스님한테 배운 거예요. 그런 분은 오래 계셔야 돼요. 어떤 강사들한테도 들어보지 못했어요. 그렇다고 뭐 경문 스님이 가서 그런 말씀 하는 거 듣고 있어도 기억이 되겠느냐? 아니. 항상 자기가 모르고 의심이 있을 때 툭 던지면은 상대는 무심코 던지시는데 본인은 해결돼 버리는 거예요. 사수와 해수도 마찬가지예요. 스님한테 배워서. 그래서 스님이 교리학적으로 저한테는 가장 큰 영향을 미치신 분이다. 이렇게 이제 당신은 모르셔요. 그렇게 얘기하죠. 그 삶의 태도라든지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방식에 대해서는 무자 비자 스님이라든지 덕자 민자 스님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강사로서 많이 자질을 배우고 제가 영 부족하지만 그렇게 살아가지만은 이렇게 경전을 해독할 때 경전에 대해서 해박하신 분한테 배울 필요가 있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저는 안간하면은 그 스님 강의를 듣고 제 강의 들어라. 이렇게 이제 제자들한테 늘 얘기를 해요.
그 뭉뚱그려서 하는 거는 별 볼일 없어요. 우리가 치밀하게 우리가 안과 수술하다도 각막에 탈이 나는지 결막에 탈이 나는지 망막에 탈이 나는지 조직에 탈이 나는지 홍채가 탈이 나는지 어딘지 정확하게 찝어야 되잖아요. 눈이 아프네, 눈, 안약 넣어봐라 이런 정도 가지고는 공부에 이게 저기 경학에 치밀성이 없어요. 이거는 여기라고 딱딱 어건이다 어식이다 찝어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아, 이렇게. 그러니까 당신이 이제 그거 이제 이번에 고운사서 그러시더라고요. 절에서 내가 노자, 장자, 사서, 삼경 다 외우고 절에 오셨는데 기신론을 딱 부딪히니까 아무것도 모르겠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능경을 보는데 능경은 그때 이제 제가 이제 96년도에 당신한테 들었는데 능경은 처음 딱 배우니까 땅띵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한 발짝도 걸음마도 못 하겠더라는 거예요. 막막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교의 대학자, 그 우리 그 위에 어른 스님께서 그 건추현 어른이라고 합천 초기의 대학자가 계셨어요. 우리나라 유교 최고의 이 시대 학자가 계셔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분한테 이제 책을 치문책을 이렇게 갖다 드리니까 너희는 뭐 배우노 그래가지고 득자 민자 스님께서 갖다 드렸어요. 이거 배웁니다. 그러니까 치문책을 이렇게 위산대원선상 읽어보시잖아요. 유교 대학자가 치문책을 읽으시고는 아, 잘 모르겠다. 다음 주에 공부하자. 불교는 한문 안다고 해서 불교 내용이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유교, 그러면 유교에서 그 한학자, 최고의 한학자가 불교 경전 우리 1학년 배우는 책을 잘 모르신다 이러면은 나머지 어느 정도 불교 한문 좀 하는 사람들이 금방시렇게 해가지고 불교 한문 한다 이러면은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는 거예요. 한문을 아는 거지 그 내용 있잖아요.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다. 아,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 한문이라고 하는, 우리가 지금 보는 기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한문을 빌려가 있지만은 한문이 아니고 뜻이구나. 그죠? 이거는 뭐 산스크리트가 됐든지 한글로 돼가 있든지 한문이 됐든지 뜻을 잡아서 물고 뜯어야지 글자에 자꾸 이렇게 문단 분석하고 그거는 우리 같은 강사를 하는 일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자, 어쨌든지 생멸 인연 중에 5가지 먼저 외웁니다. 업식, 전식, 현식, 지식, 상속식이라고 했어요. 자, 앞에서는 우리는 업상, 전상, 현상, 지상, 상속상이라고 했잖아요. 그것은 외변적으로 그 현상을 설명하려고 할 때는 식자 대신에 상자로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근데 여기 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 어식이 심왕이라고 그래요.
자, 우리 대승불교에서는 심왕을 8가지라 합니다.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 말라식, 아뢰야식. 이 8가지가 심왕이에요. 구사론에서 얘기하자면은 의식 하나뿐이에요. 제6의식 있죠? 그 하나를 둔다. 천친보살이 구사에는 그렇게 하나를 두고 유식에서는 몇 가지? 8가지를 두고 있다는 걸 이제 참고를 해 놓으시고, 그러면은 하나나 8가지나 다 똑같아요. 하나는 8가지, 어째 똑같냐면 공부해보면 알아요. 똑같은데 왜 8개를 설명하냐면은 하나로 하니까 사람들이 헷갈리거든. 앞문으로나 뒷문으로나 옆문으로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버스에 들어가는 문은 다 똑같지만은 그거 앞으로 올 때는 타는 문이다, 뒤로 내리는 문이다, 뭐 이렇게 구분해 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8가지를 쫙 이렇게 8가지를 했다고 하는 거는 한 가지 색깔 팔아도 도나스도 도나스인데 행형 색깔이 똑같은 밀가루 해가지고 색깔만 이렇게 어떤 건 비트를 엮고 어떤 거는 뭐 겨자를 엮고 색깔 있잖아요. 그죠? 치자 엮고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렇게 그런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렇게 구분해가지고. 자, 그리고 여기 식이라고 하는 거는 능동적인 태도라고 한다면 상이라고 하는 거는 수동적인 태도죠. 상은 보여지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식이라고 하는 거는 주관적인 입장이죠. 그러니까 마음을 내 주관적으로 파악할 때는 식이라고 분석하고, 내가 객관적으로 바라볼 때는 상이라고 분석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업상이 곧 업식이라고 원효 스님이 왜 앞에 해석해 놨잖아요. 그 업상은 곧 뒤에 업식이니 현상은 현식이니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앞쪽 보셨죠, 우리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오의에 대해서 의라고 하는 것은 이 마음이 구체적으로 분별사식으로 작동하는데 그 분별사식까지 안 넘어가는 것까지 다 뭉쳐가지고 의라고 다 해놨어요. 공통적으로. 심과 식은 제쳐놓고, 그죠? 오의. 그런데 심도 포함시키고, 그 다음에 의식도 포함시켰죠. 그 원효 스님이 구체적으로 분별사식이 제7식부터 분별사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원효 스님은 굳이 얘기하자면은 제7식이 아니고 상속식부터 분별사식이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놨어요. 생기식이라. 그때부터 생기고락이라 했죠. 고락이 일어나기 때문에 생기고락, 상속식부터 고락이 일어나야 괴롭든지 즐겁든지 분별이 되잖아요. 그때부터 구체적인 분별사식이고, 안에서는 싫다 좋다 생각까지 가지고는 분별사식은 하지만은 구체적이지는 않다. 그때까지 아주 미필적 고의라 그래. <laughs> 아직 고의적으로 행동 개시한 것은 상속식이다. 그 답이 이제 됐죠? 자, 그리고 하나는 그 뒤에 한번 넘겨보세요. 여러분들 넘겨보시면은 자, 이렇게 확대할게요. 하나는 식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 식은 뭐냐면 유전연기예요. 업식에서 쭉 미끄러지는 거. 그 다음에 상응염인가 불상응염은 왜 이 근본 업 불상응염이 업식이잖아요. 이걸 1번으로 안 하고 6번으로 뒀어요. 이유는 집상응염부터 끊어야 된다. 저 잎사귀 띠다내고 장가지 띠다내고 큰 가지 곁가지 잘라내고 본줄기 잘라내고 뿌리까지 캐 들어간다 이 말이죠. 처음부터 나무 잎사귀 다 있는데 뿌리 캐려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아, 진짜 설명 잘하네. <laughs> 그 쫄병부터 물리치고 중간에 물리치고 결국 왕 잡으러 간다 이거죠. 그죠? 처음부터 왕궁에 저 왕이 저 안에 있는데 왕 잡으러 가면은 지가 가다 어떻게 해요? 죽지. 왕을 왜 잡노? 처음부터 옆에 파수꾼부터 그 경비병부터 다 정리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경비병들이 누굽니까? 그거 여기 집상응염, 그 다음에 부당상응염이 상속상이잖아요. 그죠? 바깥에 자 이게 저기 사과가 있으면 저 사과씨를 발라내려면은 여기 껍데기를 뺏겨야 돼요? 안 뺏겨야 돼요? 껍데기부터 뺏겨야 돼요. 그죠? 껍데기 뺏고 가육 뺏기고 그 다음에 사과씨가 저 안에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사과씨만 이렇게 뽑아내는 거 레이저로 쏘면 몰라. 자, 그 다음에 부단상응, 요거는, 요걸 환멸연기라고 그래요. 환멸이라고 하는 거는 도리어 없앤다, 멸한다, 번뇌를 없애나가는 순서가 있다 이거죠. 그래 우리가 옷을 입을 때 바지 먼저 입고 반지 입으면 어떻게 돼요? <laughs> 슈퍼맨이지 그래. <laughs> 아이고 참. 슈퍼마켓 가보소 그래 가봐. 이 환멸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끊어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일 거친 거 집 상응염, 그 다음에 부단 상응염, 분별지 상응염이 바로 지상이죠. 그 다음에 현세 불상응염, 능계시 불상응염. 그래서 오의와 육염이 있다. 어디에? 생멸 인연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강의 마칩니다. 생멸 인연은 오의와 유전 연기와 유전은 뭡니까?
그냥 밑으로 동동동 떠내려가는 거죠. 환멸은 수행해서 다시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그 원효스님 그 대목도 정확하게 소에 설명을 해놨어요. 이거는 수행 점차를 얘기하기 때문에 제일 말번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1번까지 그래 거꾸로 올라간다. 역차순이다 해놨어요. 역차순이 환멸이잖아요. 돌이킬 환자. 예. 자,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